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십일월 십일일이죠. 금요일입니다. 옆집 아저씨 또 낚시 왔어요. 모르겠습니다. 그 뭐 저는 요 앞에 육 일 전입니까? 낚시 와가지고 감성돔 손맛 봤는데 혹시나 <laughs> 아직까지 안 나가고 있는 감성돔이 있을까봐 욕심에 또 와봤습니다. 오늘 뭐 날씨가 참 좋네요. 어, 물도 좀 잠잠하고 한번 캐스팅을 해보니까 물이 전혀 안 갑니다. 아직 오늘 열물인데 물이 전혀 움직이질 않고 있었어요. 그래서 몇, 밑밥을 몇 주걱 줬습니다. 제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많은 초보분들이 아마 초보분들이 좀 그런 부분에 좀 많이 두려울 겁니다. 이 처음에 생자리 낚시터에 도착하시면 막막할 겁니다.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될지, 그죠? 음, 그래 제가 하는 방식을 잠깐 소개해 드린 것 같으면요. 제가 만약에 생자리 내리는 것 같으면 저는 그렇게 합니다. 지금 현재 이제 제가 있는, 제가 서가 있는 방향에서 열두 시 방향이죠. 그죠? 정면으로 열두 시 방향 약 짱대 두 발 정도 약 십 미터 이상 일단 캐스팅을 한번 해봐요. 수심 체크는 기본이니까, 그죠? 예를 들어서 수심이 뭐 오 미터가 나왔다. 그 다음에 또 짱대 하나 정도 더, 그러니까 약 십오 미터 정도에 또 한번 캐스팅을 해봅니다. 그럼 거기도 예를 들어서 뭐 오 미터도 나올 수 있고 육 미터도 나올 수 있고, 그죠? 뭐 어떻게 뭐 더 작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바다 지형에 따라서, 그죠? 그럼 또 한 번 더 뭐 십오 미터면 또 이십 미터 정도, 그 정도의 어떤 거리에다가 또 캐스팅을 한번 해봐요. 그러면 세 번을 나눴습니다. 오 미터 간격으로. 그렇게 해가지고 수심을 어느 정도 체크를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수심이 나오면 좌측 또 마찬가지로 많이는 안 합니다. 아까 십 미터 지점에 첫 수심 캐스팅을, 첫 캐스팅을 해가지고 수심 체크를 했으니까 그와 평행선으로 일직선으로, 아니 형대로 좌측 약 열 시 방향 정도의 캐스팅을 한번 해봐요. 뭐 열한 시나 열 시 방향 그 정도의 캐스팅을 해봅니다. 그래 또 대충 수심 체크를 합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우측에 또 마찬가지로 약 두 시 방향에서 한 시 방향 정도에 또 캐스팅을 해봅니다. 또 왜 그러냐 그러면요, 그거는 제가 노려야 될 어떤 낚시 포인트를 찾기 위해서 그런 어떤 캐스팅을 해보죠. 수심, 수심층을 찍어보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쭉 거기서 최소한 뭐 열 시 방향에서 아니면 열한 시 방향에서 한 시 방향 아니면 두 시 방향까지 조류에 따라서 흘려야 될 어떤 지점입니다. 그래서 수심이 나오면 낚시를 시작해요. 그래서 제만의 방식인데 좀 우습습니다만은 여러분 참고하십시오. 뭐 어디 뭐 초보분들도 모르겠습니다. 뭐 저는 모르겠는데 습관적으로 도착하면 자 이렇게 한 주걱을 떠요. 처음에 낚시를 하기 전에 제일 우측에 있죠. 우측에 최대한 이렇게 멀리 캐스팅을 하나 해요. 좌측도 마찬가지입니다. 최대한으로 멀리 날아가는 데까지 캐스팅이 아니라 저 뭡니까? 이렇게 밑밥을 한 주걱 던져요. 오른쪽도 마찬가지 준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중간에 또 이렇게 한 주걱 줍니다. 뭐 하는 짓인가 싶죠? <laughs> 웃깁니다. 제만의 방식인데 제가 낚시하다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한번 해봤었어요. 혹시나 저쪽에 있는 고기, 예를 들어서 뭐 완전 좌측에 있는 고기, 음, 우측에 있는 고기, 이런 고기들이 혹시 그 근처 놀고 있다면 밑밥에 반응해 가지고 그까지 오지 않을까. 또 왼쪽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오지 않을까. 그래서 계속적으로 주는 건 아닙니다. 아닌데, 어, 쉽게 말씀드려서 징검다리를 놔주는 거죠. 못 건너올까봐. <laughs> 고기 못 올까봐. 언젠가는 지가 후각이 있고 예를 들어서 냄새를 맡는다면 중간중간에 맡고 올 거 아닙니까? 그죠? 제 나름대로의 방식이고 제 생각입니다. 그냥. 그렇게 해가지고 징검다리를 놔줍니다. 그러면 여기 예를 들어서 냄새를 맡고 왔었어요. 중간쪽 저 오른쪽에 있던 게 왼쪽에 저 있던 고기가 냄새 맡고 이까지 왔었어요. 오기 그러면 이제 내가 최종적으로 마지막에, 그죠? 내가 노리고자 하는 자리, 포인트를 형성한 자리, 여기까지 아, 고기가 올 확률이 좀 있다. 제 나름대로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낚시를 해요. 그렇게 하고 저는 무조건 예를 들어서 던집하고 지금 같은 데는 조류가 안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열두 시 방향에 무조건 포인트를 형성해요. 거기에다가 집중적으로 밑밥 투입합니다. 그럼 만약에 조류가 간다면 우측으로 가면 마찬가지로 좌측에 조류 속도 계산돼 가지고 밑밥이 정중앙에 열두 시 방향에 아까 제가 노리고자 하는 십오 미터 정도의 어떤 그 거리에 밑밥이 형성되도록 지속적으로 밑밥을 줘요. 그렇게 하고 마찬가지로 조류가 바뀐다면 또 오른쪽에다 던져 가지고 밑밥 속도에 맞춰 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십 도 각으로 내려간다, 밑밥이 삼십, 삼십 도로 내려간다, 뭐 사십오 도 각으로 내려간다, 안착이 된다. 그 속도로 계산돼 가지고 중간에 무조건 이유 없습니다. 저는 그만 중간에다가 포인트를 잡고 시작을 합니다. 그렇게 나중에 흘리다 보는 것 같으면요, 오른쪽에도 왼쪽에도 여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나중에 거기에 제이의 어떤 포인트를 형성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쭉 흘리다 보는 것 같으면 왼쪽에 여가 있어 가지고 전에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어떻습니까? 고기도 이렇게 이렇게 이런 쪽으로 언덕이 있다면 거기 막 비비고 몸부림치면서 심지어는 어? 자기 몸에 붙은 어떤 그런 거, 기생충 같은 것도 뜯을 수 있고, 저는 낚시를 이십칠 년 정도 하면서 세 마리 네 마리 정도의 기생충을 봤어요. 지느러미에 딱 붙어 있습니다. 납작한 해가지고 또 바퀴벌레처럼 딱 붙어가 있어요. 그런 어떤 기생충이 붙어 있다면 뛰기도 해야 되고, 가장 중요한 거는 또, 그죠? 어, 뭡니까 이게 적으로부터, 그러니까 천적으로부터 급하면 피할 자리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저, 자리가 있다면 굉장히 좋겠죠. 그런 자리가 있다면 그곳에서 모이겠죠. 그렇지만 거기 있는 고기도 오른쪽으로 내가 중간에다가 밑밥을 주면 거기에 현혹돼 가지고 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고기는요, 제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운이 삼이고 기가 칠이라고 생각해요. 그 자리에 고기에 고기가 모이게 하면 돼요. 없다면 먼데 있는 거 좀 불러들인다는 생각으로 지속적으로 밑밥을 투입하게 되는 것 같으면 나중에 반경 일 미터, 심지어는 이 미터 안에서 쏙쏙 빨고 들어가는 어떤 그런 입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냐 그러면요, 물론 잘 아시는 분들 계시겠지만은 제만의 방식입니다만은 초보분들이 막막할까봐 현장에 도착하면 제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초보 위주로 이렇게 도움이 될까 봐서 말씀드립니다. 낚시 한번 해볼게요. 어, 다음에 또 좋은 주제가 있다면 나눠보기로 하고 같이 어떤 이야기하는 시간, 배워가는 시간으로 만들어 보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 너무 많이 하면요, 어, 지겹지 않습니까? 그죠? 낚시하다가 나중에 또 먼저 이러면 낚시하면서 그런 설명은 안 하고 고기 나올 때 나올 때마다 또 연결해서 또 좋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좀 이따가 또 뵙겠습니다.
이샤. 이거는 생각이다. 아따, 철수가 나오는데 고등어가 괜찮은 씨알이 한번 나옵니다. 이 고등어가 안 나와야 또 감성돔이 잡힐 건데 오늘 또 고등어 나오는 거 보니까 또 힘들겠습니다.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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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감성돔 같아. 감성돔 같아. 어이, 감성돔 같습니다, 이거는. 감성돔 같은데요. 어, 맞네요. 아, 참네. 어휴. 아. 와, 썩어도 준시라고. 감성돔입니다, 감성돔. 이거는 지금 현재 삼켰는데, 피가 안 나왔어요, 전혀. 아, 아감이 좀 나왔네요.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살려줘 보겠습니다. 야, 이거 그래도 감성돔이라고 딱 막 힘쓰는 게 다릅니다.
무슨 것 같은데. 감성돔 두 마리 잡았어요, 두 마리. <laughs> 이야, 나 미치겠다. 진짜.